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휴스턴 로켓츠의 맞대결 다들 지켜보셨죠? 그리고 아마 한 남자가 완전히 미쳐 날뛰는 장면도 봤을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선수에게서 정말 먹이에 굶주린 한 마리 하이에나, 좀 좋게 표현하지만 멋있는 표범, 재규어 같은 느낌도 받았지만 또 상대가 자유투를 놓치자 본인의 실수를 마치 정당화하기라도 하듯이 입을 쫙 벌리는 장면에서 성체 하마를 보는 듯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바로 드레이먼드 그린 이야기인데요. 야, 드레이먼드 그린은 지금 이 장면에서 지금 이가 몇 개죠? <laughs> 네, 이가 굉장히 크네요. 그래서 드레이먼드 그린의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저는 큰 경기에서 항상 중요한 게 선수들의 평정심이라 생각을 해요. 상당히 중요도가 높고 또 평소에 비해서 몸이 무겁고 피로가 쌓여있고 젖산이 분출되고 스트레스를 받아도 내가 평정심이나 혹은 약간의 그런 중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경기는 잘 풀리고, 반대로 매사 예민해지고 그리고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러는 순간 저는 경기를 그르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저는 선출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이렇게 말로 쉽게 떠들 수 있지만 그런 장면들을 제가 중계하고 또 해설하고 또 지켜보면서 숱하게 봐왔기 때문에 오늘 과연 다혈질 선수들이 많은 휴스턴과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경기에서 어떤 선수가 평정심을 잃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아주 컸었어요. 그런데 그쪽은 바로 역시나 드레이먼드 그린이었습니다. 승질을 못 부렸어요. 오늘 빌런과 빌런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딜런 빌런 브룩스와 드레이먼드 그린이 또 맞대결로 많은 관심을 모았었는데 완전 희비가 엇갈렸죠. 자, 일단 딜런 브룩스입니다. 24득점, 야투 13개 중에 10개 집어넣었고요. 원래 리바운드 어시스트 볼륨이 많은 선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턴오버 제로, 반칙 하나, 그리고 코트 위에 서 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9점이었습니다. 자, 반면에 드레이먼드 그린, 자, 2득점 3리바운드 4어시스트, 트리플 싱글이었고요. 그리고 턴오버 4개, 반칙 5개, 그 다음에 flagrant 파울 하나, 테크니컬 파울 하나, 하여튼 온갖 종류의 반칙은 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워리어스는 드레이먼드 그린이 플로어에 있을 때 마이너스 16의 손해를 떠안아야 했습니다. 자, 오늘 아주 뭐 중요도가 높은 휴스턴과 맞대결이었죠. 드레이먼드 그린은 분위기를 이끌어가야 할 베테랑 그룹에 속해 있는 인물입니다. 자, 하지만 자신의 화를 참아내지 못하면서 결국 패배의 원흉으로 전락했습니다. 오늘 뭐 60미를 받는 스테픈 커리도 3득점에 그쳤지만 그전 3경기 125점을 넣었었고, 드레이먼드 그린도 물론 부진했지만 또 최근 들어서는 거의 뭐 올해 수비수상급, 네, 올해 수비수급 수비를 펼쳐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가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흐름을 완전히 휴스턴 쪽으로 넘어가게끔 했던 원흉이 디그린이면 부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드레이먼드 그린. 자, 일단 2쿼터 종료 1분 전에 테크니컬 파울 한 개를 적립했습니다. 자, 이 상황은 진짜 디그린의 멍청함이 드러났던 부분이에요. inbound 패스를 하기 전에 알페렌 센군과 계속 신경전이 있다 보니까 이 벤 테일러 심판이 주의를 줍니다. 한 번만 더 이렇게 하면 테크니컬 파울을 줄 거야. 퍼스널 파울을 줄 거야. 보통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런데 구두 경고를 받자마자 드레이먼드 그린이 팔꿈치를 들어올리면서 알페렌 센군을 가격합니다. 등신인 거죠. 예, 그러면서 테크니컬 파울을 부과받았고요. 그 이후에 다시 드레이먼드 그린이 평정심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딜런 브룩스와 디그린이 살짝의 신경전이 있었거든요. 여기에 일단 디그린은 완전히 그냥 화를 주체하지 못하게 된 거죠. 그리고 알페렌 센군에게 테크니컬 파울을 범했고요. 3쿼터 9분 57초 때는 flagrant 파울 1과 그리고 공격자 반칙을 동시에 적립했습니다. 억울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는 flagrant 파울 딱히 불필요한 접촉이 과도하게 있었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와인드업, 임팩트, 팔로스루가 있었냐, 없었어요. 솔직히 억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 업보예요. 별로 뭐 디그린을 옹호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런 이 업보가 있었기 때문에 또 flagrant 파울까지 주어졌고요. 디그린은 상대 도발에 완전히 넘어갔죠. 우선은 브룩스의 도발에 1차로 넘어갔고, 알페렌 센군과는 그 전부터 으르렁 됐었는데 갑자기 또 센군에게 시비를 걸더니만 지가 테크니컬 파울을 받았습니다. 자, 반면에 브룩스는 냉철한 플레이로 팀 승리를 견인했었는데, 자, 요 장면 한번 화면으로 보시죠. 자, 여기서 일단 파울을 했고, 여기서 네, 강대 강이 만나서 서로 거의 뭐 키스하기 직전까지 갑니다. 그리고 서로를 야립니다. 야리고 디그린이 여기서 웃고 거의 뽀뽀할 것처럼 하다가 디그린의 여기 표정 보시면 약간 약이 올랐어. 그쵸? 그 다음에 딜런 브룩스는 의기양양하고요. 근데 여기서 넘어갔으면 됐는데 이 두 명이 싸웁니다. 자, 그러자 벤 테일러 심판이 주의를 주죠. 그만해라. 자, 주의를 주는데 여기서 주의를 줘. 그쵸? 그러면 이 주의를 디그린에게만 주냐? 아니에요. 알페렌 센군에게도 똑같이 줍니다. 보통 이런 상황은. 포점스키 너 나가 있어. 네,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하다가 여기 바로 밀어버려요. 이 바보 아니야? 아, 이 정도면 진짜로 그러니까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니라 바보 아닙니까? 백넘버랑 지금 IQ가 비슷한 것 같아. 루트 또 씌울까요? 루트 씌우면 얼마입니까 이거? 5도 안 돼요. 5도. 4점 몇이야. 한 4.78 되려나? 아니, 심판이 구두 경고를 줬는데 여기서 바로 테크니컬 파울을 범하는 사람이 어딨냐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전반 마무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경기 초반 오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팽팽하고 이미 지금 dogfight야. 이미 진흙탕 승부야. 130점씩 주고받는 정규리그의 고급스러운 농구가 아니야. 거의 플레이오프 못지않은 그런 어마어마하게 grit and grind 스타일의 농구인데 여기서 쿼터 마무리를 이렇게 바보 등신처럼 하는 선수가 있으니 바로 그 이름은 드레이먼드 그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행동을 턱을 드는 게 할리우드 액션입니까? 아니에요. 진짜 맞았기 때문에.
바로 불립니다. 벤 테일러 심판이 바로 주는 거죠. 그리고 박수를 치죠. 이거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테크니컬 파울 또 받았어도 무방했어요. 이거는 그냥 심판이 이 경기에 대한 경중도 있고 심판도 그만큼 대범하지 못한 거지. 판정에 저렇게 이거 조롱하는 거거든요. 원래는 테크니컬 파울입니다. 근데 그냥 넘어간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실패를 하니까 갑자기 하마로 변신합니다. 여기서도 이가 보이죠. 앞니 8개, 어금니 9개가 보이죠. 자기는 여기서 이거 봐. 결국에는 내가 팀에 손해를 안 끼쳤잖아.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했던 행동에 대한 반성은 일절 없는 거야. 이런 선수들은 18가지 진짜 색깔 복합 볼펜으로 반성문 18장 쓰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모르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죠. 아우, 정말. 예. 입냄새 날 것 같아. <laughs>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3점을 집어넣는데요. 1.2초가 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디그린 보시면 뭐야? 뭐 정승이야? 보시면은 갑자기 서 있다가 파울합니다. 자, 파울을 하니까 밥 피츠제럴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지역 캐스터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 저 파울은 정말 아무짝에 쓸모없는 파울입니다. 이렇게까지 본인의 홈 선수를 나무라요. 왜냐? 팩트니까. 아무 쓸데없는 파울을 하고 납니다. 왜 했을까요? 드레이먼드 그린이 진짜 바보여서? 아닙니다. 평정심이 이렇기 때문이에요. 누구 때문에? 여기 보이는 빌런 브룩스 때문에. 완패죠, 완패. 마지막에 진짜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하는 거죠. 왜 이렇게 짜증내는 거야? 심판한테 지가 잘못해놓고. 그런데 이게 또 안 들어가면서 완전 개선 장군이면 winning shot 넣었냐고. Winning shot 넣었습니까? 예. 자, 이래놓고 결국 본인은 이제 파울 트러블에 빠지게 된 건데 이제 그걸 또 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이메 우도카 감독과 스테픈 커리가 싸웠는데 스테픈 커리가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이메 우도카 감독이 저희 와이프가 운영하는 레스토랑, 저희 그 조코피TV 구독자분들과 함께 가는 인터내셔널 스모크 예약했다가 예약 취소해서 싸웠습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넘어가긴 했어요. 역시나 뭐 스테픈 커리는 참 이럴 때 보면 농담을 잘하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자, 보시면 defensive lower box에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restrict area라 하더라도 무조건 공격자가 보호받지는 않습니다. 예, 그런데 자, 여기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오펜스 파울과 flagrant foul을 동시에 부과받았어요. 자, 보시면 이 위치죠. 여기가 이제 defensive lower box거든요. Defensive lower box인데 여기서 이제 올라갔고 일반적으로는 restrict area 안쪽에서 수비수가 뛰게 되면 공격자에게 유리하지만 만약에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접촉이 있었거나 off-arm을 밀게 되면 오펜스 파울이 불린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legal guarding position을 지금 구축을 했는데, 그러니까 합법적인 수비 위치를 선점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팔꿈치가 가장 날카로운 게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가 있는 게 팔꿈치가 날카롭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 내가 뭐 근육 자랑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팔꿈치가 제일 날카로워지는데, 사실 슈팅을 던지려면 어때요? 팔을 접어야 되잖아요. 팔꿈치가 날카로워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서 슛 던지는 바보 멍청이는 없죠. 그래서 드레이먼드 그린은 자연스럽게 저는 올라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이 정말 평정심을 잃어버리는 그냥 성체 하마 같긴 하지만 이 상황에서 저는 flagrant 파울 울린 게 사실 굉장히 놀랐어요. 오펜스 파울 오케이. 근데 flagrant 파울은 아니지 않느냐. 저런 상황에서 팔을 구부리지 않는 선수가 누가 있겠냐 이런 생각은 사실 들었어요. 하지만 그것도 네 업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알페렌 센군은 진짜 세게 맞았어요. 저건 정말 아플 겁니다. 네, 그런데 자, 이렇게 슈팅 모션 과정에서 자, 이렇게 올라가죠. 왼팔을 펴면서 이렇게 <laughs> 던질 수는 없잖아요. 진짜로 그렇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같이 구부러지죠. 같이 구부러지는데 이게 결국에는 알페렌 센군이 드레이먼드 그린보다 키가 크고 그러다 보니까 팔꿈치의 위치가 알페렌 센군의 이 세수대야와 딱 맞게 되는 거고 굉장히 날카로운 상황에서 얻어맞긴 했는데 오펜시브 파울 오케이. 그런데 flagrant 파울 자체는 좀 잘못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뭐 제가 모르는 부분도 있으니까 혹시나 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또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공부를 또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어? 야, 웃냐고. 아, 웃을 수는 있죠. 예, 판정이 어이가 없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결국에는 쓸데없는 파울을 쌓아놓고 지금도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2분 3초 만에, 그쵸? 2분 3초 만에 지금 보시면 팀 파울이 4개예요. 그러니까 드레이먼드 그린이 종료 1분 전에 딜런 브룩스의 진짜 핵도발에 완전히 그냥 평정심을 잃어버린 게 이렇게 흐름이 이어진다니까요. 워리어스 같은 베테랑 팀들도 결국 그런 흐름을 반전시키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럴 때는 드레이먼드 그린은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지가 마치 개선 장군이고 아무도 못하는 행동을 내가 하는 것처럼 저렇게 뻔뻔하게 굉장히 가슴 당당히 펴고 코트를 활보해요. 바로 스티브 커 감독과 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구단 문화가 그렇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인터뷰를 찾아보니까 경기 종료 이후에 스티브 커 감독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나는 드레이먼드 그린의 그런 열정이 나는 굉장히 좋다. 알페렌 센군과 싸운 그런 부분들도 뭐 별로 이슈가 아니다. 5반칙, 그 다음에 테크니컬 파울 하나, flagrant 파울 하나 괜찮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네 번의 우승을 차지한 거다. 왜? 드레이먼드 그린의 파이어 때문에. 만약에 그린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했을 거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나는 드레이먼드 그린의 그런 열정과 승부욕과 화를 사랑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덧붙이기를 디그린이 코트 위에서 싸우긴 했는데 다만 우리 뜻대로 되지 않았을 뿐이다. 드레이먼드 그린이 뭐 그런 플레이를 하고 쿼터 직전에 멍청한 파울을 하고 알페렌 센군가 테크니컬 파울을 가하고 이런 것들 다 괜찮다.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죠. 감독은 내 선수를 감쌀 수밖에 없어. 하지만 때로는 쓴소리도 할 줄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스티브 커 감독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어떻게 본다면 players coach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선수 편에 있는 감독이에요. 네가 코트 위에서 뭘 해도, 우리 팀을 망치는 플레이를 해도 내가 널 보호해줄게. 오케이라는 거죠. 하지만 드레이먼드 그린의 이런 행동이 지금 한 28번째 나왔잖아요. 그렇다면 때로는 이런 플레이가 아쉬웠다, 거기서 분위기 넘어갔다라고 얘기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티브 커 감독은 워낙 뭐 선수 시절 때 슈퍼스타 뛰다 보니까 그냥 스타들의 편에 서 있는 감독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그리고 버틀러는 커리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했습니다. 커리는 굉장히 부진했었는데 나는 커리처럼 실제보다 더 많은 파울을 당하는 선수를 본 적이 없다. 이거는 휴스턴 로켓츠가 오늘 껴안고 hug하고 붙잡았는데도 파울이 불리지 않더라. 실제로 스테픈 커리가 얻어내는 파울보다 훨씬 더 많은 파울을 당하는 선수가 커리더라. 내가 직접 보니까 그렇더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 승부는 끝이 났고 휴스턴 로켓츠는 이 경기 승리로 거의 2번 시드 확정이고요. 반대로 골든스테이트는 패하면서 LA 클리퍼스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자신들 미네소타 멤피스와 승수 패수가 똑같아졌습니다. 심지어 패수로만 따지면 덴버 너게츠까지 32패 팀이 5개가 됐어요. 이제는 남아있는 4경기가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남아있는 경기가 적고 그 다음에 함께 다닥다닥 붙어있는 팀들이 많다는 거 뭘 의미하나요? 매 경기 이미 플레이오프 못지않은 그런 치열함이 전개될 것이라고 내다보는 편이 맞을 텐데, 이럴 때일수록 드레이먼드 그린, 뭐 딜런 브룩스, 그 다음에 뭐 러셀 웨스트브룩, 자, 이렇게 몸 안에 화가 많은 선수들이 얼마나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오늘 딜런 브룩스처럼 팀 승리를 이끄느냐가 중요하고, 반대로 웨스트브룩처럼 미네소타전, 오늘 경기 디그린처럼 경기를 완전히 그르칠 수 있는 그런 뇌강과도 같은 선수들이 많다는 게 부정적인 변수가 될 수 있음을 오늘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랜만에 찾아온 디그린의 개버릇, 여러분께서 어떻게 보셨나요? 정리하자면 저는 딜런 브룩스가 영리하게 신경전을 걸었고 flagrant 파울은 디그린이 굉장히 억울할 수 있다. 하지만 이 또한 업보다 열심히 이제는 코트 위에서 집중하면서 내 경기를 잘 치러야 된다 라는 멘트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오늘 디그린의 플레이 또 flagrant 파울 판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는 제 유튜브 댓글은 다 보니까요, 재밌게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저는 영상을 또 여러 개 찍을 거고요. 그리고 LA 레이커스의 1라운드 상대가 골든스테이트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 저희가 4월 14일 정규 시즌 끝나는 날 플레이오프 두 경기 모객하고 12시간 만에 닫을 거예요. 그리고 그 12시간 안에 저희가 뽑는 기준은 미국 이스타 비자의 유무입니다. 예, 그래서 레이커스랑 미네소타가 붙을까? 레이커스랑 멤피스일까? 레이커스랑 골든스테이트? 자, 이런 고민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조금이라도 가고 싶으신 마음이 있다면 미국 이스타 비자, 이스타 비자는 받는데 한 35,000 정도면 되고 2년 동안 유효기간이 있어요. 요거를 받으시고 구글 폼으로 신청서 작성하시는 분에 한해서 저희가 바로 연락을 드릴 거니까 아직까지 일주일의 여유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플레이오프 직관에 대한 꿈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이 컨텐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